김종민 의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충남 논산 계령 금산 지역의 김종민입니다. 제가 아까 오전 질문에 동양대 관련해 질문을 드렸는데 몇몇 분이 오해를 하시고 또 어떤 한국당 의원님들은 그걸 좀 왜곡해서 얘기해서 제가 잠깐 원래 신상발언을 좀 주시면 제가 신상발언을 해야 되는데 안 주시니까 이제 주질의 시간에 잠깐 설명을 드려야 됩니다. 그 동양 경북 영주는 영어 잘하는 사람이 없어서 딸이 내려가서 영어를 가르쳐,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돌아다녀요. 그런 얘기 제가 한 적 없습니다. 그건 사실이 전혀 아니고요. 그 당시 동양대 학생들이 방학이라서 집에 가서 영어 봉사활동을 할 사람이 없어서 딸이 내려가서 했다. 유일하게 자원봉사에 응모한 게 딸이었다. 그 사실을 얘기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려대 학생이 동양대 표창이 왜 필요하냐 이 얘기가, 저는 대학원이나 유학을 갈 때 같은 대학에서 받은 무슨 표창이라는 게 의미가 있겠냐, 같은 급인데, 이런 취지로 얘기했는데 이걸 뭐 지방대학을 폄훼했다 또 이렇게 오해를 하시거나 한국당 의원님은 이걸 가지고 또 뭘 페북을 막 하시고 그러는데 전혀 그건 사실이 왜곡이고, 제가 지방에 삽니다. 저희 아이가 지방에 있는 시골 학교 학교를 다녀요. 고등학교 3학년이에요. 제가 우리 논산의 건양대학교, 금산의 중부대학교 가면 지방대가 좋다고 자랑하고 다닙니다. 제가 사실이 아니고요.
먼저 해요.
그 우리 저 한국당 의원님 혹시 이거 보고 계시면 그 페이스북 수정 좀 해주십시오. 자, 제가 그 우리 후보자님께도 말씀드리고 한국당 의원님들 또 우리 중계방송 국민들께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조국이 좋고 나쁘고 문제가 아닙니다. 뭐 총선에 조국을 지키면 유리하고 조국이 무너지면 불리하다. 다 가짜뉴스입니다. 대한민국이 그런 나라가 아니에요. 조국이 임명이 되면 문재인 정부가 살고 조국이 무너지면 문재인 정부가 그런 허술한 정부가 아닙니다. 지금 이거는요, 저는 조국을 지키는 문제가 아니고 저는 민주주의를 지키는 문제다. 조국이 임명되고 임명되지 않고를 이제 국민들이 결정하는 과정이 인사청문회죠. 그런데 그 결정되는 국민들의 그 결정 과정, 이게 민주주의 과정인데 이게 얼마나 정확하고 얼마나 믿을만한가, 이게 지금 이 청문회 문제의 핵심이라고 좀 봅니다. 자, 민주주의가 뭐죠? 다수의 결정 아닙니까?
예.
그런데 민주주의의 딜레마가 뭡니까? 다수가 결정하면 항상 옳습니까? 다수의 생각이 항상 옳아요? 장담할 수가 없죠.
네.
그래서 콜로세움에서 다수의 목소리 내면 그게 옳은 겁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민주주의의 딜레마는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다수가 결정하지만 결정하기 전에 사실을 분명히 확인하고 결정하는 게 민주주의의 핵심입니다.
사실 위에 서 있는 민주주의가 근대 민주주의입니다. 그게 대한민국 민주주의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을 분명히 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사실을 어떻게 분명히 하죠? 옛날에 선생님이, 우리 어릴 땐 선생님이 얘기했어. 그럼 사실이에요, 그게. 그죠?
네.
좀 지나면 어떻습니까? 술자리에서 막 서로 싸우다가 야, 그 뉴스에 나왔어. 이게 사실이죠. 그런데 민주주의는 이렇게 안 됩니다. 특히 한국당이 지금 너무 어지럽혀 진흙탕을 만들어놔가지고 뉴스 가지고 사실을 몰라 이제. 들어보세요 좀. 왜 그런지. 이게요, 사실을 분명히 하게 하기 위해서 양쪽 얘기 들어보자. 이게 민주주의의 대원칙입니다. 양쪽 얘기 들어보기 위해서 만드는 제도가 의회예요. 양쪽 얘기 들어보기 위해서 만든 제도가 재판입니다. 이게 민주주의입니다. 근데 지금 양쪽 얘기 안 들어보고 한쪽 얘기만 가지고 지금 3주를 온 가족을 대한민국이 빅브라더가 돼가지고 가족의 차량 이동까지 감시하고 이렇게 해서는 우리가 사실에 근거한 정확한 판단을 못합니다. 저는 이 사실을 좀 정확하게 하고 사실이 정확하면 우리가 왜 조국 후보를 감쌉니까? 그럴 이유가 없죠. 제가 한 가지 일단 예를 들어볼게요. 동양대권 한번. 오늘 뭐 동양대권이 계속 얘기가 나오니까요. 자, 우리 그 앞에 거좀 보세요. 오전 질의. 영어영재센터 자원봉 센터장 정점식 의원도 이제 오해를 하셨을 겁니다. 이게 김모 교수가 인터뷰한 내용이에요. 사실이 아니에요. 다른 인문학 영재 프로그램에서 봉사활동한 겁니다. 이게 다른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요. 우리 주광덕 의원님이 딸 표창장 총장상과 총장이 준 적이 없다. 자, 형식이 다른데 제가 지금 조사한 거를 페이스북에 올려놨더니 온갖 군데서 동양대 총장상 지금 사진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고 있어요. 지금 글나라 동심대 12개, 이 글나라 어린이 행사에만 12개 총장상이 나갔습니다. 넘겨보세요. 이제 동양대 총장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서 문제가 된 거예요. 연도, 일, 연번 이게 양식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딸 표창장 연번이 2012-2-01입니다. 그러니 01이 아니 두 번째가 2012 다음에 1이 아니고 2라고 그래서 총장님은 저걸 가짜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광덕 의원님은 저걸 가짜라고 또 주장을 하신 겁니다. 그런데 저 보세요. 이게 2012-15, 2012-4, 8, 818 이게 다 동양대 총장상이에요. 저한테 보내준 사진입니다. 연번이 다 달라요.
넘겨보세요. 교육학 표기 빠진 거는 표창장이 가짜래요. 저것도 총장님이 저렇게 얘기하셨어요. 자, 저 보세요. 저 흐려서 안 보이는데 교육학 박사가 최성해 두 줄 쓰게 돼 있죠. 밑에는 교육학 박사 최성해 한 줄 쓰게 돼 있어요. 옆에 보세요. 동양대학교 총장 최성해, 동양대학교 총장 최성해. 저희 교육학 박사 있습니까? 저거 누가 위조해서 나한테 보내줬어요? 넘겨보세요. 동양대 관련자가 이런 증언을 합니다. 인문학 강좌 1년에 최소 10명 이상에게 상장 수료증이 나갔다. 15년 행정직원이 저렇게 얘기를 해요. 저거 한번 들어볼까요? 한번 지금 저 음성 됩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100명 이상 참여를 했으니까 상하반기 200명이면 최소 100명 이상한테 1년에 수료증과 상장이 나간 거죠.
인문학 강좌일 경우로 한정하더라도.
네네네.
보충 좀 뺄게요.
예.
아, 이거 너무 하시잖아요.
<laughs> 예. 그렇게 해왔습니다.
이게 여야당이 어디가 있습니까?
보충 질의 때 하세요.
아니, 국민들이 지금 보고 싶어하고 듣고 싶어하는 거 아닙니까, 저게? 진실 두려워요, 그렇게?
예. 다음은.